그 다음에 바로 궁 땅! 한 명 컷. 12stack 이제 부활합니다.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툭툭. 그 다음에 이 스킬로 쑥 빠져나오면 자헨 한타 끝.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신챔프 자헨이 난리가 났죠? 출시하자마자 보통 신챔프는 승률이 떨어지는데 55%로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고 hotfix nerf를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53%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자헨이 원래 서포터로 기획이 됐대. 그래서 그런지 서포터로서도 너무 좋아요. 파이크 Q랑 스웨인 E를 합친 듯한 그랩, 광역 그랩인데 심지어 안에 있는 친구들도 다 그랩이 돼. 그런 그랩과 더불어서 피흡 스킬 가지고 있고 돌진기, 이동기, 그리고 도주기로도 쓸 수 있겠죠. 이동기 가지고 있고 궁극기도 엄청나게 광역 딜 넣으면서 피흡되고 심지어 부활까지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 신챔 서포터로 쓰는 거 약하는 거 아니나 해서 마스터 구간에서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조금 믿음이 가지 않을까 싶고요. 자, 룬 같은 경우에 저는 개인적으로 서포자에는 정복자를 터뜨리는 것보다 빙결을 추천드려요. 그래야 라인전이 가능하다. 정복자를 들면은 라인전이 진짜 운 좋아서 이기는 거 아닌 이상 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빙결을 들어서 W로 빙결을 터뜨리고 E 쓴 다음에 Q 스킬로 airborne을 걸어서 풀 콤보를 넣어준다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코어템이 좀 비싸기 때문에 마법의 신발, 그리고 3중 물약을 들어줌으로써 한 번 더 적응의 능력치랑 레벨업을 통해서 힘을 실어주고 다재다능을 들어주는 게 포인트예요. 다재다능 10stack을 쌓는 순간 적응의 능력치 25랑 스킬 가속을 10이나 주기 때문에 룬 치고 발동만 되면 너무 좋은 룬인데 서포터는 터트리기가 쉽습니다. 서포템이 다재다능을 4stack이나 채워주기 때문에. 그 다음에 평타를 12번 치면, 평타 스킬을 12번 맞추면 적팀한테 이제 부활을 할 수 있고 공격을 추가로 주기 때문에 그 풀 스택 쌓는 게 중요해서 공속 파편 꼭 들어주고 Q랑 궁에 있는 피흡이 너무 좋은 만큼 소생 들어주신 다음에 뼈방패로 탱킹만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닌타, 황금장화에 마공합판, 궁기가 너무 좋아서 마공합판을 쓰면은 궁 쓴 다음에 궁쿨 줄여주고 공속이 빨라져서 passive full stack을 쌓기 너무 좋다. 그 다음에 마공합판으로 궁쿨 줄인 만큼 두 번째 아이템은 저렴한 지크의 융합을 들어주면은 궁 썼을 때 적팀한테 추가 피해와 이제 방마저까지 챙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냥 솔라리 올려주시면은 어느 정도의 방마저와 이제 추가될 피해까지 가진 부활 서포터가 완성이 됩니다. 이제 빠르게 인게임에서 스킬을 가볍게 설명드릴게요. 자, 자헨 스킬을 가볍게 설명드리면 패시브는 싸울수록 공격이 증가해. 그 다음에 풀 스택이 되면은 죽었을 때 부활해요. 질리언 궁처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총 12stack까지 쌓을 수가 있다. 그리고 풀 스택이 되면은 부활하면서 추가 공격이 2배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세진다. 그래서 싸우다가 많이 싸우면 굉장히 세지고 부활한다. 이해하시면 되고요. Q 스킬은 한 번 쓸 때 평 Q 쓰면 평타가 두 대가 나가. 이게 서포터한테 또 왜 좋냐면 와드를 빨리 주워요. 레오나는 부시에 있다가 적팀이 와드를 박으면, 이렇게 와드를 박으면 평 Q평을 해야 되잖아. 자헨은 그냥 평 Q만 해도 와드를 지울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부시에 있다가 적팀이 와드 박는 걸 기다렸다가 와드 쉽게 지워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W가 광역 그랩. 자, 이제 사거리가 꽤 길어요. 인게임에서 보여드린 사거리 꽤 길어서 적팀을 바로 그랩을 해버린다. 그래서 빙결 터트리기가 W랑 Q가 있겠죠. 왜냐, Q는 평타 두 번 나가고 카밀처럼 다시 썼을 때 airborne을 눌러. 그래서 카밀은 추가 딜이 세다고 하면은 얘는 airborne을 시킨다. 그래서 싸우다가 평 Q 쓰고 이제 적팀이 도망가거나 우리 팀을 때리거나 결정을 한 순간에 기다렸다가 airborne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W로 그랩을 해주면은 빙결을 터트리기 쉽다. 마지막으로 이 스킬은 좀 케인 해보신 분들 알죠? 케인 Q 같아. 케인 Q. 케인 Q처럼 싸울 때도 쓸 수 있고 도망갈 때도 쓸 수 있는데 다리우스 마냥 이제 끝에 있는 적들한테 추가딜이 들어가요. 끝에 있는 적들한테는 최대 체력 비례 추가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견제용으로 좋다. 그래서 정말 쉽게 설명드리면은 Q 스킬은 그냥 레오나 Q처럼 전투 중에 추가로 사용해주시면 되고, W는 파이크 Q랑 스웨인 E 합친 것처럼 광역 그랩이 되고, 이 스킬은 이동하면서 한번 긁을 수 있다. 근데 이게 범위가 꽤 길어서 딜교환할 때 참 좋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인 콤보만 말씀드리면 보통 W 쓴 다음에 E로 접근해서 평 QQ 쓴 다음에 적팀이 도망가려고 하는 순간 또는 우리 팀 때리려고 마음먹은 순간 한 번 더 Q 써서 airborne을 터트려준다. 이러다 보면은 금방 12stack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봐봐, 0stack에서 여기 써있거든요. 19, 8 이게 보이지? 이게 스택이야. 그래서 보통 W 쓰고 E 쓴 다음에 평, Q, 평, Q 하면은 12stack이 됩니다. 아, 안 됐네. W를 두 명, 그 바텀에서 두 명 맞출 수 있잖아. 그래서 이제 서포 자헨이 풀 스택 쌓기가 쉽다. W 4stack, E, 평, Q, Q, 그 다음에 평, 평, Q 한 다음에 뭐 한 번 정도 더 때려주면은 이제 풀 스택이 되겠죠? 그러면 싸우다 보면은 부활까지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궁극기인데, 궁극기를 제가 써봤을 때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느려요. 진짜 느려. 바로 앞에 쓰잖아. 근데 느려. 시간 보세요. 이게 전투 중에 진짜 느려. 왜냐면 나는 위치를 지정해놨는데 적팀은 이 원에서 벗어난단 말이야. 그래서 적팀이 어디에서 싸울지를 예상하고 쓰는 게 좀 중요한 궁극기입니다. 그래서 궁을 쓰는 순간 총 피해량의 33%만큼 피해복을 한다. 그리고 느린 만큼 궁 쓰기 전에 받는 피해량 감소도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뭐 중요하진 않지만. 자, 그럼 바로 인게임에서 이런 스킬들을 어떻게 접목시켜서 라인전하고 로밍을 다니고 한타를 하는지 신챔프 자헨 마스터 구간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자, 일단 오늘은 자헨 서폿 영상을 준비했는데 자헨 신챔프가 나왔는데 지금 난리 났죠? 왜냐면 보통 신챔프가 초반에는 승률이 되게 낮게 나오거든? 사람들이 스킬을 잘 몰라서. 근데 초반임에도 불구하고 승률이 55%까지 올라갔다가 hotfix nerf를 먹었는데도 53%라고 합니다. 그만큼 체급 성능은 증명이 되어 있고, 일단은 그랩이 있고 광역 그랩이 있고 돌진기가 있는데 궁극기도 광역기고 Q로 피흡까지 가능하며 airborne도 된다. 그리고 스택을 쌓으면 부활까지 하는 서포터입니다. 1레벨에는 W 찍어줄게요. W 찍어주면 빙결도 터뜨릴 수 있고 라인 푸시도 되니까. 빙결은 상대가 터뜨렸죠? 개슬픈 사실. W 사거리가 좀 감이 안 오는데? W 풀어야겠다. 감이 안 오네 사거리가. 앞에 들어오면 점화. 이렇게 선이랩 찍고 W2로 싸워주면 됩니다. Q가 메인 스킬이긴 한데 초반에 선이랩일 때는 W2가 굉장히 좋죠. 가장자리 추가들이 있어서. 저거는 점멸 2로 잡기는 좀 애매하고, 그 다음에 3렙이 자헨의 전성기. 이렇게 이 스킬도 가장자리로 때리면 다리우스처럼 셉니다. 그 다음에 이 스킬로 도망가기. 종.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님 풀까지 쓸 것까지야 하고, 미니언의 추가 피해 입히는 물약을 먹어주고 라인을 푸시합니다. 아, 너무 아깝다. 이거 airborne만 빨리 시켰으면은 더 확실하게 잡았을 텐데 아쉽네. 어쨌든 바텀 라인전은 적팀이 투자를 많이 했으니까 이득 봤죠? 게이득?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바로 도와주러 가자. 리신님 잡을 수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툭. 그 다음에 airborne까지. Airborne은 카밀 Q, 카밀 서포트 해보신 분들 알텐데 카밀 Q처럼 한 번 쓴 다음에 다시 재사용해야 airborne 합니다. 한 번 누른다고 끝이 아니에요. 그냥 카밀 Q랑 똑같은데 airborne을 시킨다. 카밀 Q는 세고. 파이크 Q랑은 다르죠. 차징을 안 하잖아. 얘는 차징 안 하고 쓰잖아. 드디어 궁을 배웠다. 궁극기는 진짜 사기인 게 그 피해를 입힌 피해량이 33%만큼 회복하거든요. 근데 이게 엄청나게 사기적인 수치입니다. 방관도 10% 공짜로 날라주는데 게다가 받는 피해량까지 감소하고 피흡이 엄청나다. 궁이 사기죠.
하지만 톡! 나이스! 와, 3대1에서 이기고 부활까지 한다? 이건 개사기긴 해. 우리 근데 원딜이 어디 갔을까? 어디 있겠지? 뭐 이걸 산다면? 아, 피할 줄 알았는데 까비. 원딜님한테 조금 서운하긴 해. 아, 근데 자헨이 방금 3대1도 됐다. 엄청 잘 큰 것도 아닌데. 이거는 적응형 능력 30은 굉장히 크거든요. 딱 전투 시작하기 전에 써주시면 됩니다. 죽지마! 살아가! Airborne 띄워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Grab! Q! Nice! 이게 자헨이지. Top 정글 1대1 싹 가능. 왜냐? Q쿨도 굉장히 짧고 데미지가 세니까. 아, 적응형 포션 안 빨았네? 바텀 가서 빨아야겠다. 오케이, 11은이 mana shield 빠졌고. 아, 근데 평큐면 와드 지워주는 것도 서포터로 개꿀 아니야? 근데 이거 레네님 와드 호응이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빙결. 일단 빙결. 그 다음에 airborne 평타 2. 나이스. 이러면 누구랑 한 번 더 싸울 사람 없나? 아주 나이스. 첫 곡은 어지러워질 예정. 자해는 사기다. 우리 미드 괴롭히지 마. 나 간다. 지금이다. 한 다음에 airborne 통. 아, 탈진이구나. 너무 아깝네. 탈진 까비. 그 다음에 Q 다음에는 2선만 해주시면 돼요. 어쨌든 이동기인데 쿨 타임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거 하나만으로도 메리트가 있는데 체력 비례 피해량까지 늘어납니다. 어쨌든 AD챔에 저렇게 마법 피해 하나 체력 피해 섞여있는 거 되게 좋다? 저런 게 은근히 꿀이야. 그냥 AD로 가는 것보다. 가자! 가자! 그래! 창 2 한번 긁어주고 지금 10stack, 12stack만 되면은 부활인데 0stack이 되어버렸습니다. 마공학판 덕분에 궁 썼을 때 공속 이속이 증가하거든요. 이 공속 50% 증가가 포인트야. 왜냐면 궁 쓴 다음에 평타를 쳐서 패시브 12stack을 쌓아야 돼. 그 12stack을 쌓아야지만 부활을 한다. 그래서 궁 쓴 다음에 빨라진 마공학판 공속으로 평타를 빠르게 쳐서 11stack을 만들어서 최대 공격력 얻고 부활할 수 있는 조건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러면 우리가 욕먹었으니까 유충 못 먹게. 요네님 포지션이 아주 좋죠. 자연스럽게 라인 넘어가면서 2로 대포 먹어주고, 그 다음에 바로 궁 땅! 한 명 컷. 12stack 이제 부활합니다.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툭툭. 그 다음에 이 스킬로 쑥 빠져나오면 자헨 한타 끝. 그 다음에 트런들이 끌어서 다시 Q로 컷. 자헨의 한타. 마스터 구간에서 먹힌다는 건 진짜 의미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사실 체레에서 쓸 사람은 없을 거 아니야. 이제 마지막 숙련의 영향을 먹여주면 스킬 하나 더 찍을 수 있다. 이 쿨이 짧아진다. 그 다음에 이제 저렴한 템 갈 거야. 왜냐면 마공합판이 비싸단 말이야. 3,000원이란 말이야. 서포템 치고. 조금 저렴한 템 사주면서 2코어를 좀 빨리 뽑겠다는 뜻이에요. 왜냐? 2코어를 빨리 뽑으면 다재다능이 발동돼. 다재다능은 서로 다른 능력치 올리면 되거든요. 뭐 방어력, 이속, 공속, 공격력, 공격속도, 체력, 뭐 스킬 가속 이런 올려주기만 하면 되거든. 난 여기서 마법무효 망토를 먼저 사는 게 포인트야. 여기서 청갑옷을 사면은 그 닌탑 때문에 다재다능 발동이 안 돼요. 그래서 무조건 마법무효 망토를 사야지 다재다능이 풀 스택이 되면서 적응형 능력치 25 얻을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서포터로서 핑와 깨기 좋다는 것도 장점이야.
파괴했습니다.
조금 애매한데? 조금 애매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끌다 보면 요네님이 타워를 다 밀어주겠지? 5명?
제압되었습니다.
살려줘. 음파를 피해!
포탑을
피 못했고, Airborne? E? W로 빙결?
아! Q까지! 와. 근데 이 와중에 트런들 잡은 거 아세요, 여러분들? 이 와중에 도망가면서 트런들님 내가 잡았어.
파괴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눈치채지 못했겠지만 이 와중에 1kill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쿠의 융합을 사면은 다재다능, 활동, 적응형 능력치 25. 적응형 능력치는 그냥 내가 AD가 세면 AD 올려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AD를 올려주면은 자해는 AD 계수가 높기 때문에 데미지가 굉장히 세진다. 이게 Q도 최대 체력 9% 피해보기 있어서 도망갈 때 한 번씩 툭툭 터뜨려주면 좋아요. 소생든 이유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열심히 싸우는데
적을
안돼 안돼. 다 잡으면 게임이 끝나버리는데? 근데 뭐 다재다능 풀 스택은 보여줬으니까 괜찮긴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톡, 톡, 톡. 나쁘지 않았다.